안녕, 민수야. 무슨 일이야? You 주어 표시하시고 look에 동사 표시할게. 너 좋니? 걱정스러워 보인다.
네? 어.
어, 볼게요. 내 영어 말하기 대회가 이번 주 오후에 있거든. 오늘 오후에 있어. 아, 걱정하지 마. 너 존나 열심히 하면 되잖아. 뭐 세무치게 하지 마. I 주어 표시할게. S 동사 표시할게. 나 너무 긴장을 해. 뭐 했을 때? I 주어 표시하시고 M의 동사 표시할게. In front of부터 teacher까지 가볼게. 선생님 앞에 있을 땐 나는 긴장이 돼. Every 주어 표시하시고 does 동사 표시할게. 모두들 그래. Does가 받아치고 있는 동사가 뭘까? 모두들 그런데 뭘 그래, 모두들.
긴장.
어, 긴장한다. 그럼 뭐, 이거 does를 풀어서 쓰시오라고 하면 뭐라고 쓰냐면 gets so nervous. Gets s 써야 돼, 알겠지? Does니까. I 주어 표시하시고 M의 동사 표시할게. 나 확신해. That 이하라고. 이 that 무슨 that? That 생략됐어요. Sure 다음에. Sure 다음에 that 생략돼서 빨리 써봐, 일단. 이 that 무슨 that?
목관.
앞에 씨발 형용사인데? 명접 쓸게요.
명접이 뭐예요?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that 뒤에 완전 불완전.
완전.
쓸게요. 너 무의식적으로 나왔지? 너 진짜 너는, 응, 너는 진짜 내 덕이다, 내 덕.
이거 확인하고.
You 주어 표시하시고 will의 동사 표시하고 나 네가 잘할 거라고 확신해. 그럼 기다려봐. 그럼 내가 예문 하나만 줄게. 명접은 뭐냐면 쓸게요. 명사절 접속사는 무슨 역할을 할까? 명사 역할 하는 거야. 명사 역할 할 수 있으니까 무슨 무슨 자리에 올 수 있어?
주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 알겠지? 응. 예문을 하나만 들어볼게. 이거 기억나?
어, 네.
응. 그 여러 번 반복하면 돼, 알겠지? 세라가 이쁜 건 사실입니다.
다 했어요.
주어가 너무 기네? 너무 길어서 탄생한 게 뭐지?
가주어.
응, 그래. It is true. 그 다음 뭐? That Sarah is pretty.
외우고 있을게요.
음,
이거 아닌데.
뭐 네가 가져가요. 찾아, 네 걸 찾아야죠. 봐봐. 이 that 가주어 진주어고 that 앞에 형용사네, 진실한. 이 that 무슨 that이라고?
명,
명접. 그거 봐봐. 앞에 형용사야. 그럼 이 that 무슨 that이라고?
명접.
이해됐어?
네.
최명원도 보세요. You 주어 표시하시고 do think의 동사 표시할게. 너 진짜 그렇게 생각해?
어, 당연하지. You 주어 표시하시고 are의 동사 표시할게. 너 되게 영어 잘 말하잖아. 아, 고마워. 나 훨씬 더 기분이 좋아졌다. Much네. ER이나 more 앞에서 much다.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 ER이나 more 앞에선 much를. 훨씬이라고 그래, 훨씬. Much. 그 다음 뭐 있어? Even. 그 다음 뭐 있어? Still. Far. By far. 이거 무슨, 뭐야, 이거 뭐야? 비교급,
강조,
강조, 뭐, 부, 사.
사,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 훨, 훨, 신.
신,
배운 기억은 있나 봐? 할게요. 아, you 주어 표시하시고 do like의 동사 표시할게요. 야, 요즘 네 학교 생활 어떠냐? These days가 요즘이야, 알겠지? I 주어 표시하시고 like의 동사 표시할게요. 나 정말 좋아요, 아빠. it이 나타낸 게 뭘까요?
학교 생활,
학교 생활하는 거 빨리 연결시킬게요. 어, 바꿔! 백선열 안 바꿨죠? 아, 누가? 저, 음. 아, 뭐, 그 말을 듣게 되어 되게 기쁘다. 뭐뭐하게 되어네. to부정사 무슨 용법 되어.
부사,
어, 부웃을게 잘했습니다. 살아났습니다. 이 that이 지칭하는 게 뭘까?
대시연,
여기 있잖아. 좀 봐, 씨발. 야, 명원아. 얘 김소연인데 존나 이거 쓴 것도 못 보는데 요거 앞문장 전체입니다.
명언이요?
쌤. 명원이도 테랑 아니야?
네.
응, 빨리 연결시켜.
이렇게 여기, 아, 아, 그래요?
아까 영상 찍어서 준다고 이 띨빡 새끼야. 어.
근데 명언이 저 안 좋아하는데.
명원이가 니를 안 좋아한다고?
예.
어, 걘 남자 좋아해요. <laughs> You 주어 표시하시고 did become의 동사 표시할게. 야, 너네 친구가 어떻게 된 거야?
네, 가야 되는데 저 하나도 못, 아니, 나 하나도 못 보면 어떡해.
알았다고요. We 주어 표시하시고 love의 동사 표시할게요. 우리 모두 영어를 좋아하거든요. We 주어 표시하시고 are의 동사 표시할게요. 우리 같은 동아리에 있다고요. 아, 그거 되게 잘 됐다. 이 they 주어 표시하시고 are의 동사 표시할게요. 이거 별표 좀 칠게요. 성격 물어보는 겁니다. 성격 묻기. 아, 걔네들 성격이 어때? 이 they가 지칭하는 게 누굴까요?
친구들, 옛 친구.
무슨 친구? 뭐야, 로사랑 마이크 빨리 연결시킬게요. 백선열 핸드폰 했어요? 아, 진짜.
로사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하고 로사는 되게 친절해요. 마이크는 어떨까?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밖으로 잘 싸돌아다닌다 뭘까? 외향적이다. 알겠지? You 주어 표시하시고 don't invite의 동사 표시할게. 너 그들을 뭐야? 저녁 시간에 초대하는 게 어때? 아, 좋아요, 아빠. 이 them이 나타난 게 누구다?
친구들.
연결시킬게요. We 주어 표시하시고 can arrive의 동사 표시할게. In time이 제 시간이, 제 시간에. 제 시간에 우리 도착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기차는 뭐야? 5시 10분에 떠나거든. 버스 세워줄게. 하지만 벌써 4시 반이라고. It 해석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이거 뭔데? 비, 인칭, 주어.
인, 아,
나연이 몇 분, 몇 개 남았어? 좀만 기다려요. 수빈이, 은비. 넘겨, 빨리. 할게요.
아니 이거 책이 다 젖어서.
Train 주어 표시하시고 isn't의 동사 표시할게요. 기차역이요? 여기서 멀진 않아요. I 주어 표시하시고 am의 동사 표시할게. sure 다음에 that sentence 이든 무슨 that이라고?
명접.
We 주어 표시하시고 will의 동사 표시할게. We가 5시 전에 거기에 도착할 거라고 확신해요. 이 there이 지칭하는 곳이 어딜까요?
기차요.
빨리 연결시킬게요. 그럼 드디어 이제 수업을 시작한 지 1시간 20분 만에, 1시간 만에 드디어 합의 왔습니다.
근데 두 문장
쌤 주어 표시하시고 plays의 동사 표시할게. 쌤은 진짜 기타 잘 치거든.
두 문장인데.
I 주어 표시하시고 am의 동사 표시할게. sure 다음에 that sentence 이든 무슨 that?
명접.
명절. He 주어 표시하시고 will get의 동사 표시할게. 그가 대회에서 1등을 받을 거라고 확신해. 이제 보자! 나도 그렇게 생각해. I don't think so. so가 받아친 게 뭘까?
얘가 얘기한 거.
여기 봐봐. 이 so가 받아치는 게 뭐냐면요. 바보야.
어?
요거겠지.
아, 그게 그거.
그게 그거가 뭐예요?
<clears throat> 제가 얘기한 게 그거였어.
똥을 싸집는다 진짜. 똥 싼다 나 지금 개빡쳐서. 응, 은비야. 7분.
없어요.
네? <laughs> 누가 대답한 거야?
꼬부기 물대포를.
할게요. Who's that? Who's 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 뭔지 알지? 그 공감성 결여됐어요?
알아요, 알아요.
응, 그게 누구냐? 걔 누구냐고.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내 새로운 배드민턴 코치입니다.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키 크고 잘생겼지요. He 주어 표시하시고 is like의 동사 표시할게. 걔 성격은 어때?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친절하고 유머도 있어. 나 그 사람이 엄청 좋아. 지랄 연병, 그치? I 주어 표시 looking for의 동사 표시할게. 저요 새 멤버 찾고 있어요. 댄스 동아리에. 야, 제니는 어떨까? 어, 걔 성격은 어떤데? 성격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오네. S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활동적이고 외향적이야. I 주어 표시하시고 will의 동사 표시할게. 오케이. 그럼 내가 그녀한테 물어줄게. 호준아, 나는 뭐야, singer를 찾고 있어. 내 학교 밴드에. 야, 그럼 준호킴은 어때? 준호킴? 걔 누구니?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 내 학급 친구고 he 주어 표시하시고 move의 동사 표시할게. 지난주에 전학을 왔어. Last 동그라미 칠게. 지난이네. 그래서 무슨 시제 쓴 거야?
과거.
과거. 빨리 moved 연결시켜. 아, 네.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노래 좋니 사람? 어, 걔 되게 아름답게 노래를 잘해. 나는 확신해. Sure 다음에 뭐 생략됐다?
영접.
어, he 주어 표시하시고 will be의 동사 표시할게. 밴드에 이 완벽하다고 확신해. You 주어 표시하시고 can tell의 동사 표시할게. 너 걔에 대해 조금 더 얘기해 줄 수 있어? 걔는 성격이 어때? He 주어 표시하시고 is의 동사 표시할게. Outgoing, friendly 빨리 연결시켜. 그는 되게 외향적이고 친절해. 아, I 주어 표시하시고 can help의 동사 표시할게. 나 걔 번호 좀 따도 될까? 어, 좋아. 할게요. Board cleaner 주어 표시하시고 should be의 동사 표시할게. 이 보드 닦는 사람은 성격이 어때야 될까? 보드 닦는 사람은 should be의 동사 표시할게. 책임감 있고 단정해야 돼. Tidy가 단정하다, 막 깔끔한 이런 거야. 누가 최고의 적합자일까? 뭐, 이 재활용 도우미로 누가 최고의 적합자일까? 어, person 주어 표시 should be의 동사 표시할게요. 뭐, 되게 도움이 되고 근면성실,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애야.